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자기개발과 성장을 도와드리고 유익한 정보 공유를 위해서 항상 노력하는 선아원장쌤입니다. 자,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책은요, 2만원의 철학이라는 책입니다. 자, 이 책은 정영재 지음 중앙북스에서 2019년 8월에 나온 책이고요. 자, 이 책에는 그 헬스장을 운영하면서 성공하는 그런 어떤 성공담이라든지 운영 철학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나와 있습니다. 굉장히 열려있는 그런 그 동네 헬스장형이라고 하거든요. 동네 헬스장형 구진완이라고 합니다. 어떻게 252억을 투자받았을까? 그리고 그 조직을 운영하는 리더와 조직을 움직이는 직원 모두가 행복한 공유 경영의 철학을 많이 담고 있습니다. 자, 2만원의 철학이라는 제목은 초창기 새마을 피트니스 시절 월 2만원이라는 파격적인 이용료를 밀어붙인 구진완 대표의 뚝심과 아이디어를 표현한 것입니다. 회원들과 회원들에게 받는 것 이상을 돌려주려는 착한 경영, 공유 경영의 다른 이름이기도 하다고 합니다. 규모에 관계없이 기업이나 조직을 운영하는 분들이 이 책을 읽었으면 좋겠다 그러시네요. 자, 이 책에 의미 있는 내용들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이분은 굉장히 어려운 그 시절에 태어나고 자라고 그런 내용들이 가운데 좀 있고요. 제일 앞에 2만원의 철학이라는 구진완 대표의 경영 철학이 고스란히 녹아 있다고 합니다. 2만원의 철학이라는 제목은 초창기 새마을 피트니스 시절 월 2만원이라는 파격적인 이용료를 밀어붙인 구 대표의 뚝심과 아이디어를 표현한 것입니다. 자, 이렇게 이분의 어떤 성공의 스토리를 꺼내기 전에 굉장히 힘든 시절도 있었다고 합니다. 집안이 넉넉하지 않았고요. 충남 서천에서 그 아버지는 서천 출신인 아버지는 서울 공고를 나와서 롯데기공에 근무했고 공구조합에서 일하면서 공구신문 편집장에다 기계기술이라는 잡지도 펴냈다고 합니다. 자, 기본적으로 엔지니어 마인드를 갖고 있었고요. 아버지의 사업을 시작하려고 해도 뜻대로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아버지는 처음에 사업이 굉장히 어려웠다고 합니다. 자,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철수세미를 개발했다고 하네요. 특허를 가지고 있었지만 지방에서 비슷한 제품을 많이 만들어내서 결국 망했다고 하네요. 저도 철수세미를 굉장히 좀 많이 쓰는 편이거든요.
철수세미는 그 스테인레스 재질에 굉장히 유용한 것 같습니다. 냄비라든지 그 다음에 싱크대라든지 그리고 오염이 심한 그런 물질이 붙은 곳에는 철수세미가 최고인 것 같고요. 너무 많이 사용하면 조금 벗겨지거나 그런 경우도 있는데 철수세미는 여전히 한 집에 한두 개 정도는 꼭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처음으로 이분의 아버지가 철수세미의 그 특허를 개발했다고 하네요. 자, 구 대표는 이렇게 쉽게 얻은 것은 쉽게 사라진다라고 합니다. 제대를 하고 6개월 정도 아버지의 일을 도와드렸다. 아버지와는 성격적으로 맞지 않아서 일하는데 어려움이 많았다고 합니다. 무슨 일이든 현장에서 경험을 해야 한다는 소신이 있었는데 아버지는 머리로만 구상하신다는 느낌이 들었다고 하네요. 그러다 평소 좋아하던 라켓 운동에 대한 소질을 살려 스쿼시 강사로 생활전선에 뛰어들었다고 합니다. 제일 처음에 그렇게 뛰어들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굉장히 좀 어려운 시절을 지나고 신용불량자, 그 처참한 실패도 겪어봤다고 하네요. 그래서 여기서 워낙 가진 것이 없이 시작했던 의정부 지점이 기울기 시작했고 사채 상환이라는 살인적인 부담감이 닥쳐왔다. 무리하게 사채 이자를 막는 과정에서 석계와 신정동의 지점들도 부실해졌다. 하나씩 하나씩 정리하고 남은 물품을 아버지 사무실 창고에 넣었다. 4년 만에 모든 게 끝난 것이다 라고 합니다. 사업을 정리하고서 수중에 남은 것은 국세 체납금 5천만 원뿐이었다. 구 대표는 물론 그의 가족 모두 신용불량자가 된 것이다. 이른바 신불 패밀리였다 라고 합니다. 굉장히 어려운 과정들이 나옵니다. 처음에. 그 다음에 이제 그 새마을 휘트니스가 탄생한 34살이었다고 합니다. 34살 때 디자인 회사를 계속 이어나가다간 장가도 못 가겠다는 생각에 친구에게 회사를 맡기고 나온 것이라고 하네요. 돈은 한 푼도 없었지만 이상하게 자신이 있었다. 수소문 끝에 서울 방배동 보라매 공원 근처에서 3년 동안 문을 닫고 있던 스쿼시장을 찾았다. 전체 150평 남짓한 공간을 보증금 5천만 원에 월세 200만 원을 주고 얻었다. 아무도 들어오지 않으려고 하는 곳이라 건물 관리인 측과 협상해서 선금 1천만 원만 지불하고 나머지 4천만 원은 한 달 뒤에 완납하기로 하고 이렇게 계약을 했다고 합니다. 헬스장을 열어 한 달간 회원을 모집 유치해온 4천만 원으로 남은 보증금을 채웠고 기구도 할부로 구입했다고 하네요. 새마을 휘트니스가 첫 발을 내딛는 순간이었다라고 합니다. 자, 이때는 이미 예전의 구진환이 아니었다. 쓰라린 패배로 점철된 5년 동안 공부를 어마어마하게 하게 했다고 합니다. 그런 어떤 실패라든지 그런 경험들이 많은 공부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구 대표는 서울대 소비자학과 김난도 교수가 펴낸 트렌드 코리아를 꾸준히 읽었고요. 당시 구 대표가 가장 관심 가진 트렌드 키워드는 가성비였다고 합니다. 가성비란 가격 대비 성능의 만족이죠. 좋은 제품이 잘 팔린다는 의미의 신조어이다. 무엇보다 저렴하되 싼티가 나지 않아야 하고 피트니스 시장의 상황을 조사한 결과 살펴보면 미국이나 유럽 같은 선진국 시장은 이용료가 월 20에서 30달러 수준을 유지하면서도 우리나라보다 훨씬 좋은 시설을 갖추고 있다고 하네요. 그렇게 어떤 시장 조사를, 전 세계 시장 조사를 유럽으로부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월 회비로는 2만 원 정도가 적정선이라고 판단을 했다고 하네요. 굉장히 파격적인 그런 금액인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피트니스 진입 장벽을 파격적으로 낮추다. 구 대표는 인력 풀의 의견뿐만 아니라 자신의 경험을 사업에 활용하는 데에도 적극적으로 활용했다고 하네요. 한때 숯 제조회사의 브랜드 컨설팅을 무료로 해주면서 숯의 효능을 공부한 적이 있었고, 숯이 나쁜 냄새를 빨아들인다는 것에 착안해 2010년 10월 개장한 새마을 피트니스 1호 보라매점에는 평당 1kg이 넘는 숯을 비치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지금도 이곳에는 땀냄새가 다른 곳보다 나지 않는다고 하네요. 그렇게 숯의 어떤 숯의 효능을 굉장히 어떤 피트니스를 개장하기 위해서 굉장히 공부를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책을 굉장히 좋아했다고 하네요. 또 댄스 학원을 운영하면서 회원들이 GX 그룹 수업이죠. GX를 선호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운동량이 많고 체력적으로 힘든 운동일수록 선생님을 중심으로 여러 사람이 모여 따라하는 방식이 효과적이기 때문입니다. 혼자 하면 아무래도 지치잖아요. 저도 헬스를 좀 많이 해봤는데 헬스는 굉장히 어떻게 자신과의 싸움이더라고요. 좀 힘들거나 하면 안 하게 되고, 한 번 안 가면 줄줄이 며칠씩 안 가게 되고 하기 싫어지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그룹 수업 GX를 선호한다는 걸 알게 되었고 그렇게 시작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 점에 착안해 새마을 피트니스에서는 파격적으로 월 2만원의 GX까지 무료로 제공했다고 합니다. 강사진도 댄스 강습 분야에서 꽤 유명한 후배를 데려와 전면에 내세워서 현재까지 GX 강사들을 총괄 관리하는 지현수 본부장이 주인공이라고 하네요. 처음부터 쇠도 너무 센 놈을 붙인 거였어요. 저는 보라매점을 열면서 여기가 마지막이니까 어설프게 하지 말자. 고객들을 간보지 말자. 내가 줄 수 있는 것은 처음부터 다 주고 시작하자. 이왕 하려거든 끝을 보자. 이를 악물고 시작했다고 합니다. 굉장히 당당한 그런 사람인 것 같습니다. 약속은 꼭 지켰고요.
그리고 특히 새마을 피트니스로 벌어들인 돈은 n분의 1로 똑같이 나누었다고 하면 친구 몇이서 같이 했는데 똑같이 나누었고 단 돈은 똑같이 나누는 대신 경영은 나눌 수 없다고 선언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모든 결정은 구 대표가 내리되 창업 멤버인 친구들의 의견을 충분히 듣겠다고 선언한 것입니다. 지금도 그 약속은 변함없이 지키고 있다고 하네요. 자, 2만원의 GX가 무료. 새마을 피트니스 초창기에 제작한 전단지의 홍보 문구다. 월 2만원만 내면 센터 내 모든 시설을 이용할 수 있고 강사가 진행하는 GX에도 참가할 수 있고 당시 피트니스 센터를 이용할 수 있는 최저 가격이 한 달에 5만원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2만원으로 했으니까 굉장히 파격적인 제안을 한 것이죠. 그래서 아마 회원들이 많이 모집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고객을 사로잡았고 물론 동종업계의 경쟁업체로부터 쏟아지는 비난을 감수해야 했다고 하네요. 어디서 듣보잡 업체가 나타나 업계 물 다 흐리고 시장을 파괴한다. 다 죽자는 거냐 하며 구 대표를 대놓고 욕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또 거기서 미국의 에퀴녹스라는 럭셔리 센터를 제외하면 대부분 20, 30달러에서 월 이용료를 받고 있다고 했잖아요. 피트니스. 근데 독일이나 영국 같은 유럽의 도심형 피트니스 센터도 마찬가지였다고 합니다. 구 대표는 그 정도 가격으로 피트니스 업체를 운영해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것을 확인한 셈입니다. 오히려 그동안 무슨 근거로 월 5만원 이상 받는지를 반문하게 되었다고 하네요. 가격이 그렇게 저렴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다른 이유는 구 대표 자신의 아픈 경험에서 우려나온 것이다. 첫 사업에 실패하고 신용불량자로 분류되어 명함을 팔고 다닐 때 구 대표는 헬스장에 정말 다니고 싶었다고 합니다. 현재 부인이자 당시 여자친구인 이희주에게 잘 보이고 싶었기 때문에 제법 뚱뚱했던 터라 옷맵시라도 좋게 만들 생각에 공원에서 열심히 운동을 했다고 합니다. 피트니스에 갈 그런 돈이 없으니까 그랬겠죠. 당시 헬스장의 월 이용료는 3개월 일시납으로 15만원 정도였고 구 대표로서는 월급 50만원을 받던 시절이라 도저히 헬스장에 갈 엄두를 낼 수가 없었다고 하네요. 그런 개인적인 경험을 떠올리며 새마을 피트니스를 시작할 때 소득 기준 하위 10%를 제외하고는 운동하고 싶은 사람이 돈 때문에 포기하는 일은 없도록 가격을 책정하자고 다짐을 했다고 합니다. 굉장히 대단한 그런 분인 것 같습니다. 자, 1,000원짜리 김밥에서 얻은 아이디어라고 하네요. 구 대표의 저가 정책은 김밥 천국에서 얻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그가 학생 때 인기를 끌었던 대명 콘도는 3,500만 원에서 4천만 원짜리 회원권을 가진 사람만이 갈 수 있는 곳이었고, 구 대표는 일본의 호시노 리조트 같은 걸 만드는 게 꿈이었다고 합니다. 어렸을 때 가난 때문에 갈 수 없었던 리조트를 정말 좋은 시절과 좋은 시설과 저렴한 가격으로 구현해내고 싶다는 바람을 목표로 삼은 것입니다. 구 대표는 아직도 가난한 사람의 사람이 많은데 자신들에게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존재하지 않는다고 생각하면 안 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반지하에서 장판 깔고 사는 사람이 많고 아이 셋을 키우면서 가족 여행 한번 가본 적이 없는 사람들이 많다. 그런 사람들이 열등감을 느끼지 않으면서 마음껏 쉬다 올 수 있는 곳을 만들고 싶은 게 구 대표의 생각이다. 그가 헬스장에 돈 내고 다닐 수 없어서 새마을 피트니스를 만들 때 월 이용료를 2만 원으로 결정한 것과도 맞닿아 있는 지점이다 라고 하네요. 김밥천국이 김밥 한 줄을 1,000원에 팔았잖아요. 저는 진짜 배고플 때 김밥천국 때문에 살았거든요 합니다. 저는 새마을 피트니스가 월 2만 원 받는다고 싫어하는 사람들한테 역으로 물어봐요. 너는 김밥천국 싫었니? 나는 김밥천국 때문에 내 청춘이 있었어. 월급 80만 원 받을 때 점심으로 500원짜리 건빵에다가 500원짜리 콜라 마셨어. 24살에 영업을 하면서 공원에서 그거 먹고 다녔어. 그런데 김밥천국에서 1,000원만 내면 김밥을 앉아서 편안히 먹을 수 있고 물도 주고 국물도 주니 얼마나 좋아 라고 반문했다고 합니다. 김밥천국 생겼을 때 당시 잘 나가던 O김밥과 K김밥은 김밥천국을 욕하고 시기했다고 합니다. 그런 김밥천국 매장이 1,000개까지 생겼다고 하네요. 피트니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동안 소비자들은 적은 금액을 내고 헬스장에서 운동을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었어요. 지금에서야 시장이 좋아져서 2만원짜리가 생긴 겁니다. 라고 하네요. 자, 대부분 피트니스 클럽은 회원제로 운영한다. 월 또는 연 단위로 회비를 먼저 내고 원하는 시간에 피트니스 클럽의 시설을 이용하는 방식이다. 클럽의 입장에서는 이용료를 한꺼번에 받는 장기 계약을 선호한다. 장기 계약자를 끌어들이기 위해 회비를 할인해준다 라고 합니다. 회비를 지불한 회원들은 비교적 적은 금액으로 장기간 운동을 즐길 수 있고 이러한 방식을 마케팅에 적극 활용하는 피트니스 클럽이 늘어나는 추세다. 피트니스 클럽이 많아지면서 회원 유치를 위해 회비 할인 경쟁을 벌이는 것도 소비자에겐 유리하게 작용한다. 최근에는 걷기, 등산, 마라톤 등 야외에서 즐기는 아웃도어 스포츠 인구도 늘어나는 추세다. 역설적으로 실내에서 즐기는 피트니스와 아웃도어 스포츠는 경쟁 관계가 아닌 보완 관계로 작용한다. 대회에 나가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해 피트니스 클럽에서 근육량을 늘리고 기초 체력을 다지는 사람들이 많다는, 마라톤이나 뭐 그런 것도 그렇죠. 그렇게 아주 기본적인 그런 근육량을 늘리고 기초 체력을 다지기 위해서 마라톤 하기 전에 라든지 아니 하면서도 이렇게 피트니스를 이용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책에는 그런 내용들, 어떻게 보면 굉장히 이분의 성공담이지만 어떤 열정적인 그런 것, 그리고 운동보다 이분의 제가 마음에 들었던 것은 책을 굉장히 좋아했다고 합니다. 운동보다 책을 좋아하는 피트니스 CEO라고 하네요. 구 대표는 이나모리 회장이 자를 회생시킨 스토리에 깊은 감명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를 순리경영이라고 하네요. 이나모리 회장이 잘에 와서 가장 먼저 착수한 건 임직원들의 의식개혁이었다고 합니다. 가치관과 행동규범이 공유되었을 때 전 직원이 동일한 방향성을 갖게 되고 그것이 조직을 바꾸는 가장 큰 힘이 된다는 게 핵심이자 그의 신념이었다고 합니다. 그는 맨 처음 리더 교육이라는 연수를 시작했고 사장을 비롯한 경영 간부를 대상으로 시작한 리더 교육은 그 후 과장급까지 확대되었고 이는 잘의 V자 회복을 이끌어낸 원동력이 되었다고 합니다. 피트니스 산업은 사람을 상대하고 사람을 다루는 일이라서 모든 지점에서 일어나는 경우의 수를 다 따지면 1만 가지도 넘을 텐데 그걸 일일이 다 가르쳐 줄 수는 없는 일이었습니다. 대표가 가르치기보다는 책이 그들에게 가르침을 줄 수 있는 것을 알게 되고 자신의 부족한 것과 수치스러운 것을 알게 되면 스스로 개선해 나가도록 이끌면 된다는 것이 그의 생각이었다고 하네요. 구 대표도 직원들과 함께 읽은 책들의 제목을 일일이 기억하기는 어렵다고 고백한다. 하지만 삶의 순간순간에 예를 들어 좌절했을 때, 좋은 결정을 내려야 했을 때, 욕심이 날 때, 화를 낼 때, 피하고 싶을 때처럼 매 순간 성장의 발판으로 작용한 게 바로 독서였다고 합니다. 저도 독서를 정말 좋아하는데요. 하루에 한 권은 꼭 읽으려고 합니다. 독서를 좋아하다 보니 하루에 한 권을 읽고, 그리고 하루에 한 권을 읽고 나서 이렇게 책 리뷰를 하는 게 저의 정말 유일한 낙이고요. 이렇게 처음에는 소리 내어서 읽고 싶어서 유튜브를 시작했거든요. 근데 소리 내어 읽다가 보니까 오히려 더 제가 얻는 게 더 많아요. 그래서 유튜브를 계속하게 되는 어떤 그런 원동력인 것 같습니다. 자, 피하고 싶을 때처럼 매 순간 성장으로 발판으로 삼게 되고, 장어나 녹용을 먹으면 눈에 보이는 변화는 없지만 그로 인해 몸이 튼튼해지고 면역력이 좋아진다는 세상살이에서 중요한 게 책이라는 말이다. 구 대표와 같은 CEO를 꿈꾸는 후배들에게 해주고 싶은 메시지를 전달해 달라는 말에 그는 옛날 사람들의 말에 틀린 것 하나도 없으니 그대로 따라하면 된다면서 몇 마디 붙였다고 합니다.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 센터에서 말한 직원 한 명이 수건을 정리하고 있다고 생각해보자. 수건을 정리하는 게 뭐 그리 힘든 일인가. 하지만 사소하고 눈에 잘 보이지도 않는 일들을 혼자서 하고 있을 때 관리자가 다가와 거들어주면서 힘들지, 우리 힘내자 라고 한마디 해주면 어떨까. 와, 정말 정말 힘이 날 것 같네요. 저도.
힘이 덜 들고 더 들고의 문제가 아니라 함께하는 따뜻함을 느낄 것이다. 그게 바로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는 뜻입니다. 고투에서는 본부장이 지점을 방문해 바닥에 붙은 껌을 떼는 경우가 있다. 아마도 직원들의 A 본부장님을 존경합니다 라고 말을 꺼내는 것은 그런 솔선수범의 모습을 봤기 때문일 것이다 라고 하네요. 솔선수범하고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그리고 공감해주면 정말 좋은 CEO가 될 수 있겠네요. 말을 꺼냈으면 지켜야 한다. 존경하는 선배 사장님과 저녁 약속을 했는데 5분 정도 늦을 것 같았다. 전화해서 대표님 저 5분 정도 늦습니다. 대신 뛰어갈게요 라고 끊었다. 전화를 끊고 나니 살짝 짜증이 났다. 왜 그런 말을 했을까 하면서도 발은 뛰고 있었다. 왜? 그분이 나를 멀리서 볼 수도 있으니까. 거짓말하고 비급한 사람으로 비치고 싶진 않으니까. 뛰겠다 했으면 뛰어야지. 이제 그런 허풍은 떨지 않으려고 한다. 이제부터 말 조심해야 하겠다. 그런데 어떤 목표에 대해 말을 던져놓으면 힘들어도 그것에 도전하면서 성장하는 경우도 많았다라고 하네요. 그렇네요. 정말. 안 뛰어도 되죠. 뭐 뛰어가겠다고 했지만 안 뛰어도 되지만 자기와의 어떤 약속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있습니다. 과거의 나를 사랑하라. 구 대표는 후배들에게 한 가지만 더 당부한다며 무엇이든 오래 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네요. 빨리 성공하는 사람도 많지만 오래 하면서 실수했던 것들이 힘이 되기 때문이다. 정말 정말 소중한 말인 것 같습니다. 의미 있는 말인 것 같습니다. 빨리 성공하는 것도 참 중요해요. 그렇지만 오래 하면 실수했던 것들이 힘이 되기 때문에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명함을 만들어 팔기 위해 디자이너 공부했는데 지금은 고투에 대한민국 최고 디자이너들이 모였다. 댄스 학원에서 GX 하다가 망했지만 지금은 GX는 고투의 메인 프로그램이자 확실한 기업의 컬러로 거듭났다. 돈도 못 받고 수 파는 일을 했지만 10년 전 새마을 피트니스 1호점을 내면서 쓴 수 때문에 친환경이라는 컨셉을 잡을 수 있었다. 10년 동안 돈 못 버는 바람에 간절한 마음이 생겼고 순리도 배웠다. 그 오랜 시간에 해왔던 일이 성공이든 실패든 모든 게 한꺼번에 모여 열매를 맺는다. 그러니 오래 꾸준히 해야 한다는 구 대표의 말에 고개가 끄덕여진다. 정말 의미 있고 중요한 내용인 것 같습니다. 빨리 성공하는 것도 좋지만 꾸준히 하는 것, 꾸준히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하네요. 이나모리 가즈오 회장이 한 말에서 자를 고투로 바꾸면 구 대표가 평소에 하는 말과 95%는 일치한다라고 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경영의 목적은 고투S라면 고투 직원의 물심양면의 행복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저 자신이 잘 되기 위해서라든가 유명해지기 위해서라든가 그런 목적은 전혀 없습니다. 라고 합니다. 전 직원이 행복해지는 것이 목적입니다. 그런 철학을 지니고 나 자신을 희생해서라도 여러분을 지키기 위해서 온 힘을 다하려고 한다. 고 호소하면서 직원의 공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공감을 해주고 마음이 따뜻한 어떤 CEO라면 굉장히 사람이 모이는 그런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서 이 책에서 제일 감명 깊게 읽었던 구절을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무엇이든 오래 해야 한다. 빨리 성공하는 사람도 있지만 오래 하면서 실수했던 것들이 힘이 되기 때문에 오래 오래 하면 더 성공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2만원의 철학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